네, 안녕하세요. 푸루파입니다. 일단 먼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제가 구독자가 오십 명이 됐더라고요. 어, 지금 또 떨어졌을지 올랐을지 모르겠지만, 네, 그래서 구독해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 한 해에도 정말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거는 이제 일본에서는 이제 복주머니라고 하고 한국에서 이제 세뱃돈을 주잖아요. 근데 일본에서 이제 오토시다마라는 걸 줘요. 그래서, 어, 여기는 이제 오토시다마 팩이라고 해가지고 랜덤 팩이고요. 여기는 이제 복주머니라고 해가지고 랜덤으로 카드들하고 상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또 우연치 않게 카드숍을 가니까 아, 이, 이 확장팩을, 아니죠, 하이클래스 팩이죠. 이제 하이클래스 팩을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나칠 수 없어가지고 네, 다섯 팩, 다섯 팩씩 밖에 안 팔아서 일단은 구매를 해서 오늘 같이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일단 복주머니부터 까보도록 할게요. 네, 이게 보통 랜덤팩이랑 다르게 이제 복주머니 같은 경우에는 일단 그 상단에 물품이 대부분 들어가 있어요. 근데 안 들어갈 때도 있긴 한데 네, 일단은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봤을 때는 케이스, 요거는 스타트 팩 같은데, 그리고 하나는 제가 봤을 때 그 deck build 박스 있죠? 그거일 것 같아요. 일단 하나씩 볼게요. 일단 먼저 케이스부터. 오! 메가리자몬 X 케이스가 나왔고요. 네, 다음은 스타트 팩. 아, 이번에 나왔던 거면 좋을 텐데. 오! 여러분! 이번에 나온 거예요. 너무 좋은데요? 네, 다음은 이제 박스는 제가 마지막에, 아, 이거 박스가 아니었네? 아, 잠깐만, 이거 그러면은 메가 겐가인가? 아, 메가 디안씨. 네, 제가 저번에 깠었죠. 아, 그러니까 제가 메가 겐가도 아직 못 깠네요. 메가 팬텀 말하는 겁니다. 메가 팬텀 아직 못 깠는데 메가 팬텀 또 기회가 되면 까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네, 요거는 기대가 없어요. 요건 아마도 배틀 파트너? 아니면은 리자몽일 것 같은데, 아, 제가 둘 다 필요가 없어가지고. 어? 잠깐, 잠깐, 잠깐만. 이건 예상 못했는데? 아, 제가 너무 헛다리를 짚었네요. 메가 프리미엄 트레이너 박스입니다. 하여튼 구성이 괜찮네요. 잠깐만요. 잠깐만, 또 있는 것 같아요. 아, <laughs> 포켓몬 카드 팩이 들어있었네요. 네, 이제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구성이 이제 만행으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뭐 이거는 네, 깔만한 건 까고 나머지는 제가 그냥 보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성이 이게 한 이게 육천 엔 정도, 천팔백 원, 천 원, 천 원 정도에서 딱 거의 만엔 정도네요. 네. 네, 다음은 네, 하레츠 카드샵에서 구매한 만엔짜리 세뱃돈 팩입니다. 이 오토시다마 팩이에요. 카드는 이제 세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그럼 뭐가 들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갑니다. 어, 아직 안 나오네, 아직 안 나오네. 만엔짜리라 꽤 비싼 거잖아요. 잠시만요. 일단은 어? 미주마루가 나왔고요. 오! 메가리자돈 이엑스 엠유알 메가 울트라 레어가 나. 아, 엠유알이 아니죠. 엠에이. 이게 뭐였죠? 메가 아트 레어였나요? 까먹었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과연 좋을까? 이것만, 이게 지금 이천오백 엔 정도? 이게 지금 많이 떨어졌는데 한 사천 엔 정도를 하고 있는 사, 오천 엔? 이거에 한 이천 엔 정도 나와야 되는데 과연? 네, 자, 뭐가 나올지. 일. 오! 잠시만요. 이거는 만엔 이상인 것 같은데? 네, 카드 상태를 좀 봐야 되긴 하는데 너무 괜찮습니다. 구성이. 카드 상태도 나빠 보이지 않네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사봐야겠어요. 괜찮은데요? 네, 그래서 이렇게 세뱃돈 팩 열었고요. 이제 대망의 저의 메인 컨텐츠죠. <laughs> 포켓몬 카드. 네, 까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오늘은 좀 과일을 다른 거 가져왔어요. 그러면은 이제 인페르노 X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장이고요. 오랜만에 까네요. 오, 너무 잘 잘린다. 네, 그럼 먼저 다섯 팩. 네, 아무것도 없었고요. 네, 마지막 다섯 팩입니다.
어? 메가리자돈 이엑스. 근데 더블 레어여서 괜찮고요. 어? 에이알 하나 나왔습니다. 아, 왠지 에이알이 끝일 것 같은데? 어? 에이알 하나 더 나왔네요. 아, 에이알 두 개가 끝이었습니다. 일단은 인페르노 X에서는 네, 에이알 두 장이 나왔습니다. 다음은 아, 뭐부터 갈까? 테라스타를 마지막에 깔게요. 먼저 메가드림부터 다섯 팩. 네, 그럼 가보겠습니다. 다섯 팩. 어, 에이알 하나. 미러 하나. 네, 에이알 하나. 네, 뭔가 아웃의 냄새가 납니다. 이제 미러 하나. 오! 제가 리자몽하고 궁합이 좋나봐요. 또 나왔네요. 와, 이거 세 번인데 그럼? 어, 잠깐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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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예? 설마? 아, 아니죠. 어, 놀래라. 두 개 나왔어요. <laughs> 와, 진짜 어, 너무 기쁜데. 이거 에스에이알 이제 난자모노 하리바리 이엑스 에스엘 하나 하고요. 리자몽이 나왔습니다. X, 엠에이. 와, 너무 기쁜데요? 저 안 나올 줄 알았거든요. 계속 갈게요. 설마 또 나오겠어? 네. 그래서 마지막은 이제 도구 카운터 개인이 나왔고요. 오, 잠깐만. 다섯 팩에서 이 정도면은 완전, 완전 잘 나왔어요. <laughs> 아니, 에스에이알을 뽑다니. 와, 진짜. 네, 이렇게 해서 미러가 두 개 나왔고요. 아, 세 개 나왔고요. 미러 세 개, 미러 세 개 나왔고요. 그리고 아트레어 두 개, 그리고 에스엘 하나, 그리고 엠에이 하나, 그리고 어, 도구 에스알이 하나 나왔습니다. 와, 행복합니다. 새해 첫날부터. 그럼 다음 마지막이죠. 테라스탈, 테라스탈 페스티벌 이엑스입니다. 여기에 이제 이브이 계열이 들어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엄청 핫했었죠. 그래서 그 이브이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섯 팩 가겠습니다.
어, 보여버렸네요. <laughs> 미러 하나 나왔고요. 에스에이알 하나 나왔습니다. 아니, 요것도 제가 계속 같은 거만 뽑는 것 같아요. 저번에도 요거 뽑았던 것 같은데. 하여튼 오가뽕 가마도노맹 이엑스가 나왔습니다. 그리고는 가마도 하나 더 나오라고 하는 건 욕심이겠죠? <laughs> 네. 진짜 없나? 아, 진짜 없네요. 여기서는 이제 미러 하나하고 몬스터볼 미러하고 이제 에스에이알이 하나 나왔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개봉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천이십육 년도 잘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